왜 문을 안 여는 거야? 이 새끼야.
어 진짜 어 진짜 싫어.
띵동띵동.
씨발 진짜 경찰 부를 거야.
우리 좋았잖아. 너, 너가 나한테 어떻게
재한님 저 오늘 환승이별 당했어요.
어,
어떻게 알아 근데 환승이별 당한지? 그 남친이 만난 여자를 아는 사람인가?
헤어지자마자 다른 사람의 연애 중 같은 거 올렸겠지.
어
어머, 버토맘님 힘내세요. 저는 오늘 강제 출근 금지 당했어요. 저는 직장을 잃었어요.
직장을 잃은 것보다 낫죠.
저는 오늘 오픈 일주일 만에 저 직장을 잃었습니다.
십일월 말까지인가? 일주일 동안 불태웠으니까 이제 당분간 방송하면서.
아니 뭐 일주일 동안 바싹 땡겼어.
음.
바싹 땡겨가지고 현금도 좀 만들어놓고.
맞아, 나는 약간 땀, 털 좀 이런 거 싫어하더라. 난 깔끔한 걸 좋아해. 깔끔한 걸.
난 남자가 다리에는 털 없는 걸 난 좋아하긴 해.
어. 어.
다리에는. 근데 이제 여기 있잖아, 소중이.
어.
소중이에 털이 없다. 나는 그럼 정이 안 가.
난 털이 다 아예 없었으면 좋겠어.
나는 털이 좀 있어야 돼.
털도.
난 소중이에는 소중이에는 털이 조금 있어야 섹시해.
음.
나는 정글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약간 남자 냄새가 난다 싶을 정도.
어.
털이 너무 없으면 남자 냄새가 안 나더라 나는.
야, 소중이의 털이 보통 꼬불꼬불하게 나잖아. 직모로 나는 사람들도 있더라.
유전에 따라서 다르겠죠.
어.
너무 많으면 근데 또 껴.
껴!
알지?
어, 자기가 왜?
오빠 잠깐.
자기 뭐, 뭐 먹어, 뭐 먹어?
어 잠깐. 어, 다시 할게. 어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손으로 해주면서.
자기 뭐해?
어 잠깐만. 아, 왁싱하러 갔잖아.
어, 내가 왁싱할게. 미안 자기야.
내일 해.
음.
근데 쉬면 안 돼. 손으로는 해줘야 돼. 손으로.
어, 토할 것 같아. 형아들 애인이 올차단에, 올차단하고 잠수 이별 당했는데 집차가 가는 건 좀 그렇겠죠? 지금 삼 주 정도 되었어요. 너가 뭔가 잘못했으니까, 큰 잘못했으니까 잠수 이별 당한 거 아니야?
그럼.
아니면은 정말 너에 대한 오만 정이 다 떨어졌으니까 잠수 이별한 거지 않을까?
집 찾아가는 순간 문도 안 열어줄 뿐더러 아우 그만 추해져. 진짜로. 그냥 깔끔하게 잊어.
그래, 이미 답이 없는 관계인데 사람 마음은 구걸하는 거 아니랬어.
그럼 비참해진다니까.
어, 집착하면 뭐 달라지니? 그 드라마에서 나도 사실 널 기다렸어. 왜 이제서야 왔어? 내 맘도 모르고.
근데 막상 우리도 연애하면 우리도 집착하잖아.
음.
우리도
집 앞에서 안 나가지. 벨 계속 누르고.
술 뒤집어지게 먹. 왜 문을 안 여는 거야? 이 새끼야.
어 진짜 시- 어 진짜 싫어.
띵동띵동.
씨발 진짜 경찰 부를 거야.
우리 좋았잖아. 너, 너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눈썹꼬리 자꾸.
어, 어디지 여기? 아, 나가.
나는 술 먹고 이렇게 전애인한테 연락한 적이 있는데 전애인은 한 번도 막 술 먹고 나는 약간 그런 적이 없더라.
어머, 진짜로?
어떻게 헤어졌든 나는 이렇게 약간 헤어지고 나서도 약간 술 먹고 전화한다든가 그런 게 있는데 한 번도 그런 게 없더라.
음, 음. 나는 한번 이제 내가 먼저 헤어지자 그랬어. 아, 뭐 연락이 막 뒤집어지게 와. 술 먹고.
음.
그럼 난 걔 다 차단했거든.
난 어떻게 헤어지던 간에 절대 차단 안 하거든.
왜요? 또 언제 어떻게 또 이어질지 모르니까?
그런 건 아닌데 약간 아깝지 않아?
뭐가 아까워요? 헤어졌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애인을 짧게 사귀면 상관이 뭐 일, 이 주 사귀고 헤어진 거는 상관이 없는데 애인을 뭐 삼 개월 이상, 한 육 개월, 일 년 만났다가 헤어져.
어, 어,
이별하면 다 끝나잖아.
어.
그러면 뭔가 느낌이 약간 기분이 내가 메이플 스토리 캐릭터를 일 렙부터 만렙까지 다 찍어놨는데 갑자기 내 캐릭터가 사라진 기분이야.
설혜정님 구독 감사합니다.
내가 메이플을 안 할 거지만 캐릭터는 지우지 않고 싶은?
근데 헤어졌잖아요.
그치, 안 하지. 메이플은 다시 안 하지만 캐릭터는 지우기 싫은?
어.
그냥 캐릭터 남겨두는 거지. 그래서 난 번호도 차단 안 하고 사진도 안 지우고.
사진을 안 지워?
어, 안 지워 나는.
카톡방 안 나가?
안 나와.
근데 뭐 이럴 수 있지.
음.
난 무조건 난 다 기록 삭제야. 나는 에스엔에스도 다 차단.
어, 진짜로?
나는. 어.
난 약간 이런 사람들 보면 너무 무섭던데. 너 매정하지 않아?
뭐가 매정해요?
그래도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잘 사귀었는데 아깝지 않아?
어. 아니? 뭐가 아까워? 헤어졌잖아. 그러고 난 내 성격을 알잖아. 술 먹으면 난 백 퍼센트 전화란 말이야. 나는.
아, 너는 너가 전화할까봐?
나는 내가 난 알아, 날 알아.
아,
만약에 내가 정말 좋아했던 애야. 내가 술을 먹었어. 생각이 나. 그럼 나는 아시죠? 나 또라이인 거. 난 받을 때까지 전화를. 카톡 폭풍. 난 나를 아니까. 그러고 내 핸드폰에 걔 기록이 남아있고 에스엔에스도 걔 얼굴이 보이면 생각이 나잖아. 난 다 지우는 거야. 차단. 그다음에 번호 삭제. 번호를 외우진 않으니까. 애인 번호를 외우진 않잖아. 저장을 시켜놓으면 끝이니까. 그냥 미친 듯이 놀아. 맛있는 거 막 먹으러 다니고 미친 듯이 놀고 한 일주일 미친 듯이 논 다음에 한 한 달 미친 듯이 일해. 그럼 미쳐져. 나 힘들어. 형 그런 거 해봤어요? 차인 거야. 내가 집에서 혼자 이별 전통 노래 있잖아.
어, 어, 음, 어.
백정 총 맞은 것처럼 알리 삼백육십오 일, 지우개, 펑펑, 어?
지우개? <laughs> 어,
린 사랑했잖아. 고민형 걔랑 했던 카톡 맨 처음 만남부터 진짜 안녕하세요부터 해가지고 맨 처음 만남부터 걔랑 어디 가서 뭐 찍은 뭐 음식 사진, 걔랑 어디 뭐 뭐 여행 가서 뭐 찍은 뭐 이렇게 손 이렇게 깍지 껴가지고 이렇게 찍은 사진 그런 걸 이렇게 보면서 혼자 청승 떤다고 블루투스 스피커에다가 알리 노래랑 린 노래랑 해서 막 이별 막 스타트 노래 있잖아.
어, 오글거려. 어, 어.
이소라의 제발 처음 느낌 그대로 이런 거 있잖아. 빅마마의 연 이런 거, 아물지 않는 깊은 너의 빈자리 이런 거 들으면서 어머 이날은 그날이네. 우리 우리 석촌호수 간 날. 어머 이날은 그날이네. 우리 뭐 먹은 날. 어머 이날은 그날이네. 우리 저기 뭐 투투 챙긴다고 뭐 해한 날. 어머 이날은 크리스마스에서 뭐한 사진 알지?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어, 사진 찍은 거 쓰레기통도 사진 누르면 삭제 누르기 전에 아니야 취소. 아니야. 아, 이런 거 안 해봤어요? 집에서 혼자?
그런 걸 왜 해?
노래 안, 노래 안 들어? 어머, 나만 해? 어.
아, 어릴 때 나도 이런 거 똑같이 해봤지. 내가 이십 대 초에 동준이가 순수했을 때, 호빠 사장이 아닐 때, 그럴 때는 그런 거 해봤는데 나이 드니까 약간 사람이 좀 무뎌지고 낭만도 없어지고.
그러고 그거 있지. 아이폰은 쓰레기통에서 삭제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알지? 우선 삭제해놓고 쓰레기통은 안 지워. 우선은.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서 더하면 난 정말 난 오늘을 넘기지 못하는요. 진짜로 마지막 잎새. 우선 쓰레기통을 냅둬보자. 제가 우선 여기까지. 또 이렇게 친구랑 또 술을 먹을 거 아니야. 친구, 얘 나 오늘 술 먹자. 또 취해가지고 쓰레기통 들어가가지고 이거 사진 한 장 복구를 시킬까? 아니야, 쟤 지워야 돼. 쓰레기통 또 삭제하고. 어머, 괜찮다.
안녕하세요. 남자친구가 거짓말을 쳐서 싸우고 난 후에 헤어졌고 차였고 본인이 전 잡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어.
너랑 없는 날들이 제게는 너무 지옥이라니까 남자친구는 만나는 게 지옥이라고 싸움을 하는 가능성을 만들고 싶지 않다면서 별별 욕이나 모진 말들을 해요. 정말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걸까요?
뭐 개 너랑 만나는 날들이 지옥이라고 말했어?
그게 있어. 처음에 사귈 때 싸우는 거랑 사귄 지 좀 됐을 때 싸울 때 남친이든 여친이든 애인 말투가 갑자기 거칠어졌다. 어? 나한테 이렇게 모진 말을 안 하던 애가 모진 말을 한다.
백 퍼센트 마음 식은 거야.
이거는 헤어질 준비를 하고 있던 거야.
차츰차츰.
기회를 노리고 있던 거지.
그럼 틈, 틈을 보고 있었던 거지.
틈만 너, 너 틈만 줘. 너, 너 뭐 하나만 까딱해도 난 잘못해라. 이미 걔는 다 마음이 시들 상태고 헤어지고 싶었는데 또 그런 거지. 사람들 마음이 내가 헤어지자고 할 건덕지가 없으니까 명분이 또 필요하거든.
그럼. 어머, 개새끼다 진짜.
자기가 자기가 나쁜 놈 되긴 싫은 심리거나 아니면 약간 죄책감이라든가 오랫동안 만났는데 내가 나한테 잘해줬는데 가만히 있는데 헤어지자 그러면 너무 이상한 사람이 되니까 자기가 자기가 그건 싫은 자기가 나쁜 놈은 되기 싫고 이미 마음은 식었는데 헤어지고 싶고 뭐 하나 걸렸다.
그럼
아, 그럼 헤어져.
틈을 노리고 있었던 거야.
그치.
저런 말들을 헤어지는 와중에 하잖아? 그럼 용서가 안 된다? 나한테 뭐 너랑 만나는 날들이 지옥이야.
응.
너랑 계속 사귀면은 나는 지옥불에 있을 것 같아. 이런 말들을 나한테 하잖아.
응.
그럼 나는 오케이 접수 오케이 헤어지는데 이 새끼가 맘 편하게 나랑 헤어지게 하고 싶지가 않은 거야.
어.
약간 똥 묻은 휴지로 똥 닦은 기분이 들게끔 해, 해주고 싶은 거야.
어.
얘네는 만약에 나랑 사귀었어. 내 평소 성격을 알잖아. 내가 또라이고 내가 눈을 몇 개는지. 그럼 나는 난 딱 이거 보내. 아 그래? 음. 진짜 지옥을 보여줄게.
진짜 지옥은 뭔가요? 제가 지옥은 안 가봐가지고.
기다리고 있어. 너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음.
내 성격 알지? 딱 보내. 답장이 없어 애들이. 그 이후부터 칼답으로 나한테 온갖 막 욕을 하고 막 너는 성격이 진짜 넌 또라이고 내가 진짜 너랑 있어 내가 뭐 마귀를 보는 것 같고 막, 막 그런 말들을 진짜 막 칼답 진짜로.
어.
오히려 내가 답장을 하기 전에 막 퍼붓던 애들이 그래? 내가 진짜 지옥을 보여줄게. 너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너 발 빠르게 움직여야 될걸?
발빠르게.
보내잖아?
<laughs>
답이 없어. 내가 뭘 막 하진 않아. 내가 뭐 얘네 집 앞에 뭐 잠복을 하고 있다가 뭐 돌로 이렇게 내려 찍거나 또라이는 아닌데 이 새끼들이 나랑 맘 편하게 헤어지게 하고 싶지가 않은 거야.
아, 그냥 혼자 불편해하라고.
혼자 약간 단 하루라도 불안에 떨게 하고 싶은 거야. 뭔지 알지? 몰라요? 이런 거?
저 좋은데요?
나는 정반대거든. 쟤는 이렇게 뭘 그런 식으로 이렇게 뭐라 하면 나는 아무 말도 안 해. 헤어지면은 쿨하게 헤어지고 내가 미련을 가져도 이렇게 걔한테 뭐라 안 하고 나는 일부러 뭐 카톡 프사 같은 거에 뭐 호빠 놀러 간 사진, 뭐 어디 호텔 간 사진, 남자랑 가지 않고 나 혼자 가더라도 나 혼자 호텔 가서 일부러 사진 찍어서 올린 적도 헤어지고 나서 어 막 뭔가 분한 거야.
어. 어. 어.
분이 안 풀리는 거야.
어.
딱히 얘한테 뭐라 할 건 없고 일부러 호텔 같은 데 가가지고 혼자 갔는데 남자랑 간 척 해가지고 막 찍어서 올리고.
근데 난 또 난 이런 거는 나는 안 하는 게 봐봐. 걔 입장에서는 보고 아, 어, 치, 노력과 용 쓴다 용 써?
흠,
어머 이 생각을 만약 한다고 해봐. 형 혹시 상매도 바꿔요?
바꾸지.
뭐로 바꿔?
어?
뭐로 바꿔? 사랑해 이런 거?
아니 뭐 어, 어, 일부러 없으면서, 좆도 없으면서.
플러스 일 이런 거? 이런 거 해? 이런 거 하지?
왜?
봐봐 이런 걸 했어. 매사기가 있는 애야. 내가 매사기가 있어. 다 볼 거 아니야. 아유 네가 그럼 그렇지 이 찌질한 찐따 새끼 이 생각을 한다고 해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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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왜냐면 난 반대로 만약에 나랑 헤어졌어. 전애인이 나쁘게 헤어졌어. 근데 만약 전애인이 호텔에 남자랑 이렇게 발 네 개 이렇게 올려져 있고, 알지? 가운 같은 거 입고 발 네 개 올려져 있고 그딴 사진 올리거나 어디 뭐 호빠를 갔다거나 그런 걸 듣거, 듣거나 뭐 카톡 프사 같은 걸 보면은 <gasps> 미쳐버릴 것 같은데?
어. 다 형이 차였을 때 이렇게 했죠.
그랬던 것 같은데?
그치?
내가 그런 거 한 건 이유는 뭔가 관심 받고 싶으니까?
형 앞으로는 그러지 마요.
왜?
그 사람들 다 형을 찌질한 찐따로 봤을 거야 진짜로.
왜? 야, 뭐라고? 왜 찌질해 보여 이게?
정신 차려. 차라리 카톡 차단을 하고 나서 다시 그 차단 관리 목록을 들어가면 프로필 비공개하는 게 있어요.
어, 어, 응,
그럼 그 사람 카톡에 내 프로필이 안 떠.
어,
카톡에 차단만 하면 프로필은 뜬단 말이야.
어.
차라리 프로필 비공개를 하는 게 암만 찾아도 안 나오는 거야 얘를. 어? 동준이가 왜 안 나오지? 동준이가 왜 안 나올까?
아니 그러면 아예 내가 사진이 없어 안 볼 수도 있으니까 일부러 딱 보여주는데 막 존나 잘.
안 보여야지. 미련이 가지지. 뭐라도 보이면 치, 용 쓴다 용 쓴.
야, 어.
프로필 비공개 해놓잖아.
뭐 그럼 연락이 나한테 안 오잖아.
프로필 프로필 비공개를 해놓고 한 이, 삼 개월만 기다려봐봐.
<laughs> 어,
분명히 들린다? 얘가 내 얘기를 한 거를.
네?
걔 번호 바꿨대? 들린다고. 그런 거야. 형이 다 밑밥을 깔았어.
음,
다시 재회를 한 사람 없죠?
없는 것 같아요.
없지요.
근데 연락 온 적은 있어. 호텔 누구랑 갔어? 근데 나는 그러면 그건 기분이 좋은 거지.
헤어졌는데 걔는 또 그걸 왜 물어봐?
네가 그런 거 왜 궁금해하는데 어차피 헤어졌으면서.
동준이가 왔는데? 근데 그러고 나서 답, 답장이 약간 뜨뜻미지근하지. 아니야 그냥 이러고 뭐 연락도 없지.
음.
형 가지고 논 거잖아.
왜?
형 들컹질하는 거잖아.
왜?
치, 내가 또 연락해주면 기분 좋겠지? 아유 신, 아유 그래 해줄게. 호텔 누구랑 갔어? 우리 동준이가 좋아하는 포인트. 지한테 관심 가져주는 거. 호텔 누구랑 갔어?
그럼 나 기분 좋고 일부러 일부러
그럼 기분 좋게 삼십 분 답장 안 하지. <laughs>
<laughs> 카톡 보자마자 안 읽어. 얘 보자마자 안 읽어.
한 삼십 분 답장, 삼십 분 한 시간 답장 안 하다가 어 그냥 누구랑 왔는데 왜? 하지. 그러면 얘도 한 두세 시간 아니면 하루 동안 답장이 없다가 아니 그냥 궁금해서 이러고 형도 뭐 어떻게 답장을 할 거 아니야.
음. 아.
그 이후로 답장 없죠.
아니 카톡 오면은 삼십 딱 카톡 오면은 너 호텔 누구랑 갔어 이러면은 기분이 좋아.
어.
흥! 성공했어. 이러고 삼십 동안 안 읽은 거야.
발 동동동동 하지.
바빠가 아.
어, 답장 뭐라고 할까? 답장 뭐라고 할까? 막 이러지.
아 바빠가지고 카톡 늦게 봤다. 어 근데 네가 그 뭐가 중요한데?
찌질한 찐따 새끼.